할렐루야. 십이월 이일 수요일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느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소서 하니라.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안의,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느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요아스의 변절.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느님의 경고를 거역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요아스를 적은 수의 아람 군대와 반역자들의 손에 넘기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구 절로 이십 절. 요아스와 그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려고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선지자의 존재는 하나님이 유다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방증이고 그들의 뼈아픈 경고도 아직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죄를 직언하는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묵살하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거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경고의 말씀을 거역하고 스가랴의 피를 흘린 요아스를 적은 수의 아람 군대에 넘기십니다. 큰 부상을 입은 요아스는 신하들의 반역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요아스를 하나님도 버리신 것이며 신원을 바라는 스가랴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여호야다와 함께 좋은 출발을 했지만 그의 아침은 여호야다와 달랐습니다. 여호야다는 선한 일에 대한 보상으로 왕들의 묘실에 안치되나 그는 왕임에도 왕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로 십팔 절. 여호야다가 죽은 후 아달랴 아래서 치부하던 세력들이 여호야다의 빈자리를 차지합니다. 요아스는 자신의 손으로 복원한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다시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호야다와 함께 개혁을 이끌었지만 그는 홀로 개혁의 신앙을 밀고 나갈 만큼 굳건한 사람이 못 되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선한 뜻을 품고 바른 길로 행하더라도 늘 겸비하여 기도하지 않으면 언제든 넘어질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유다 백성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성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그 역시 아버지를 따라 제사장이고 하느님의 영에 감동하여 준 엄한 심판을 경고한 하느님의 사자였습니다. 그런 그를 하느님의 집에서 죽일 정도로 유다의 신앙은 이미 깨어져 있었습니다. 지금껏 어렵사리 완수한 개혁이 요아스 당대의 무효로 돌아갑니다. 삶을 바꾸는 과정은 길고도 어렵지만 옛 삶으로 회귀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경고의 말씀을 강단에서 몰아내고 감언이설로 헛된 희망을 전하는 이들만 곁에 두려 할 때 우리도 유다의 패망을 답습할 것입니다. 주님의 경고를 허투루 여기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새겨듣게 하소서. 네, 오늘 말씀은 대단히 마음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여호야다의 죽음 이후에 요아스 왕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변절할 수가 있을까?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왕 일을 했는데 그 사십 년의 그 마지막이 아주 참 너무너무 아쉽고 슬픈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호야다의 죽음 후에 이 요아스 하나만 타락한 게 아니죠. 백성들이 타락을 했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 젊은 친구들이 문제인 거예요. 아, 이게 참 아쉽습니다, 많이. 오늘 십칠 절 처음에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라는 이 문구가 아주 의미심장해요. 왜냐하면 아, 이전 상황이 완전히 여기서 딱 끝난 것으로 표현하는 그런 문구거든요. 급격한 전환을 예고하는 문구예요. 그래서 여호야다의 죽음 후에, 이거는 이제 슬프게도 그 여호수아의 죽음 후에라는 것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사사기 일 장 일 절에 여호수아의 죽음 후에 뭐 이런 그런 느낌? 네. 요아스가 이제 악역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동안에는 아주 정직히 행한 왕이에요. 요아스가 뭐 삼촌 여호야다의 말을 잘 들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 주체적인 의지가 많이 부족한 아주 연약한 왕이었죠. 근데 여호야다가 죽었어요. 아니, 나이를 그래도 사십 대 중반까지 먹었으면 얼마든지 잘 배워서 잘 통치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결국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요아스 왕은 백성들까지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아세라 목상과 우상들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참 선을 행하는 건 어려워요. 모든 백성들이, 모든 신하들이, 모든 전체 국가 체제가 선을 행하도록, 즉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는 거가 계속적인 개혁을 통하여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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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졌던 건데, 그게 다시 악으로 돌아서는 거는 그냥 하루아침이네요. 그만큼 사람들은 죄를 짓기를 좋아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를 발하셨습니다. 그런데 진노를 발하기 전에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경고하시는 거예요. 사랑의 경고. 선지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보내셨대요. 그런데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는 누가? 스가랴. 스가랴는 누구예요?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이에요. 제사장이 아들이면 제사장을 해야지 왜 선지자를 하지? 얼마나 하나님이 급하셨으면 그래도 그 백성들이 존경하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예언을 하면 그래도 좀 백성들이 알아듣지 않을까? 그래도 요아스가 알아듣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웬걸 스가랴를 성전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아, 이건 너무한 거죠. 그래서 스가랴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신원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죠. 억울한 자들 너무 많잖아요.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의 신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스가랴의 신원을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이런 반역이 있고 나서 일 년 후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자, 이게 왜 일어났을까요? 결국 영적인 분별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적인 지도자 여호야다가 죽으니까 요아스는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요아스한테는 정말 멋진 가족이었고 국가의 목사님이셨던 여호야다를 잃어버렸어요. 얼마나 실망이 컸겠어요. 하지만 엄청난 할아버지인데, 백삼십 세 할아버지인데 <laughs> 결국 이 영적인 분별력을 잃고 나니까 자기 또래에 아주 인간적으로 친한 젊은 신하들의 말에 쏙 넘어가가지고 어, 옛날 그 르호보암 왕 기억나죠? 예, 그런 거죠. 뭐 요아스 역시 반종교개혁 정책을 다시 수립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수리하고 정말 청소했던 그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반동개혁을 단행하는 요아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돌변할 수가 있을까? <laughs> 하지만 오늘날 우리 주위에도 이런 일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최고 클라이맥스, 절정, 배은, 배은망덕의 그 최고 살인, 전 살인이라고 봅니다. 선지자들을 그렇게 많이 보내서 경고를 했는데, 아, 요아스는 결국 스가랴의 예언을 듣고도 그 예언자를 참수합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용서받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스가랴를 이렇게 죽인다? 네. 어, 옛날에는요, 그 아달랴가 죽을 때 성전에선 죽이지 마라. 성전에서는 안 된다. 성전은 거룩한 곳이니까. 그래서 저 성전이 아니라 저기 성, 성에 저 말이 드라, 드나드는 말문 앞에서 죽였잖아요. 근데 요아스는 아예 성전에서 예언자 스가랴를 죽여요. 그러니까 요아스는 정말 정확하게 확실하게 하나님을 반역한 거예요. 오늘날에도 어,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자, 스가랴는 정말 자기 아버지 같은 존재, 선생 같은 존재의 아들인데 그를 죽여버렸다. 친형제나 다름이 없는 스가랴일 텐데 그를 죽여버렸다. 하간 어느 시대든지 이 권력에 환장한 사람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백성은 아주 도탄에 빠집니다. 스가랴는 죽으면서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의 죄를 감찰해 달라고, 신원하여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은 요람 군대를 보내셨고 요아스를 치게 합니다. 요람 군대는 적은 숫자였지만 유다 군대 박살내고, 그리고 어, 요아스 왕도 부상을 입습니다. 그리고 부상을 입은 요아스가 어떻게 됐나요? 자기 침상에서 쉬고 있을 때 요아스를 나쁘게 생각한 주변에 또 신하들이 있었겠죠. 신하들에 의해서 또 배신을 당하면서 침상에서 죽습니다. 시해를 당하는 거죠. 사실 자기 침상, 궁궐의 자기 침상 가장 안전한 공간이잖아요. 인간적으로는 거기가 가장 안전한 공간이에요. 그런데 거기가 죽을 자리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통찰력으로 보지 못하면 언제 우리가 훅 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생명 붙잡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세요? 왜 듣지 않으세요? 왜 듣기를 싫어하세요? 왜 세상 권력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돈 벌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 세상 성공과 권력과 권세를 그렇게 사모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 아름답고 기쁜 삶을 왜 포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요아스의 실패를 보면서 우리는 절대로 요아스의 인생의 전철을 밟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여호야다를 배신하고 반역한 요아스, 그가 또한 반역으로 삶을 마감하는 역사의 현실, 심은 대로 거둔다, 행한 대로 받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